어디 고민정은 어떻게 한 이십 년 경쟁해야지, 당연하지.
我语言好，
아,
고민정 이겨야지.
아유, 이겨야죠.
고민정 일한 게 뭐가 있어.
아,
국회에서 사 년 동안 괜히 국회에서 쌈만 했지.
아.
저 구역 때나 삐쩍 한 번씩 내밀고 말지. 그게 그게 국회의원이냐고. 해놓은 게 뭐가 있냐고.
야, 이거는 후보님의 의견이 아니라 제가 인터뷰하겠습니다. 네. 그 고민정 의원은 그 제가 예전에 그 처음 국회의원 나올 때도 제가 한번 인터뷰를 했거든요.
예. 예.
근데 광진구를 정말 사랑하신다고 하고 이렇게 안 왔어요, 지역구에?
지역구 온 게 뭐가 있어요. 맨날 저 국회에서 뭐 국민의당하고 서로 싸우면 뒤들끼리 싸움만 했지.
아, 예.
큰 소리 맞췄지. 여기 와서 뭐 일한 게 뭐가 있어요. 하나도 일한 거 없어요. 진짜 고민정.
아, 아, 그래요.
뭐, 뭔 날이랑 해갖고 얼굴이 한번 비, 한번 비치고 말고.
지역 주민으로서 아, 서운한 점이 많겠네.
예, 주민이요. 많지요, 여기.
아이고, 아버님, 그럼 지금 고민정 의원님을 그렇게 얘기할 때 김상진 의원은 그거하고 좀 틀릴 거라는 소리죠.
예. 그래도, 그런데, 그렇게, 그렇죠. 왜?
많이 실망하셨나 봐.
아, 많이 실망했죠. 아유, 지금 한 게 뭐가 있어요.
음,
맨 국회에서 싸움만 했지, 여지까지.
이게 민심입니다. 이게 민심.
네, 네.
감사합니다. 예. 자, 여러분, 이 지역 어, 산악회 하시는 분인가 봐.
예, 나눔 산악회라고, 어, 저도 잘, 잘 모르는 산악회인데, 그 제가 잘 모르시는 분이에요, 사실.
어, 어, 아, 어, 그래.